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에.
HOLIT 홀릿 꼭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콜레트가 폭풍 버프 먹고 난 이후로 스타파워까지 제가 얻어보려고 대형상자 40몇 개 싹 다 까봤는데 얻는데 실패했었죠? 그러고도 지금 상점에 스타파워 나올 때까지 한 일주일 정도 존버를 했는데 계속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왠지 나왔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서 바로 컨텐츠 찍어보려고 켰어요. 자, 상점 바로 들어가 볼 건데 이거 안 나오면은 오늘 컨텐츠 바로 접는 각. 자, 상점에 과연?
이럴 수가!
자, 여러분들 요즘에 틱이 그렇게 버프 먹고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해가지고 제가 틱으로 랜덤 듀오 showdown 한번 달려보려고 들어왔는데요. 틱이 이제 궁극기를 지뢰 9발 맞추면 차던 거에서 6발 맞추면 채워지도록 엄청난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동시에 머리통 2개까지 소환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럼 제가 오늘 틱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여러분들께 랜덤 듀오 showdown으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즘에 틱이 버프 먹고 거의 필수 brawler 중에 하나가 되었거든요. 요즘 틱이 엄청 많이 나오던데 얼마나 좋아졌는지 바로 한번 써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작은 지뢰를 6개만 맞추면 궁극기가 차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일단 포코 때리면서 공 채우자. 자, 저기 봐. 틱도 나왔죠, 저기? 오케이, 이거 때리면은 공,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먹어주고, 아우, 야, 아프다, 아프다. 오케이, 데미지도 세. 틱이 은근히 데미지 세가지고, 야, 저기는 벌써 공 채웠다, 근데. 야, 잠시만. 오케이, 깨주고, 나이스. 자, 아래쪽 하나 도망가지 않았나? 오케이, 하나 도망갔고. 자, 여기서 궁극기 딱 써놓고, 자, 위쪽으로 갈 때 다이노 쪽으로 압박, 압박. 궁극기 오면은 맞거든요, 저거? 틱이랑 같이 맞아라. 틱 맞아라, 틱 맞아라. 맞아라, 맞아. 야, 좀 안 맞냐? 오케이, 나이스. 좋았고. 이거지. 자, 그리고 궁극기 또 거의 찼고요. 자, 이거 잡고 궁극기 또 소환해주고. 오케이. 왼쪽에 지금 가자. 보 잡자. 나이스. <laughs> 이게 틱 머리통이 겁나 많이 소환되기 때문에 확실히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지금 그리고 또 맞췄기 때문에 궁극기 게이지 거의 다 찼죠, 또? 오케이. 자, 사실 지금 이거 제가 혼자 쌉carry 하는 중. 자, 왼쪽에 다이너. 오케이. 다이너보다도 사거리 훨씬 긴 틱. 다이너는 이제 진짜로 고인이지. 야, 올라고, 올라고? 오! 피해주고, 궁극기 피해주고, 오케이. 야, 멀리 가서 머리통 딱 소환해주고. 자, 머리통 가는 동안 또 가면, 어휴, 조심해, 조심해. 머리통 아래로 가네? 아래로 갔어? 오, 뭐야, 하나 터졌다. <laughs> 다이너마이크 바로 죽었고요. 일로와, 일로와. 포코 일로와, 포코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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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무빙으로 지금 뚫고 올려는 것 같은데 틱이 데미지가 좀 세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도 힘들거든요. 자, 이거 여기 가둬놓고, 가둬놓고. 야, 이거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렇지, 나이스. 스파이크 나이스. 야, 진짜 이거, 야. 야, 우리 큰일 났다, 우리 큰일 났다. 오, 잠시만. 오, 아, 뭐야, 뭐야. 야, 잠시만. 오, 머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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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머리통 박았고. 야, 진짜, 야, 야, 지금 뭐 상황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오케이, 일단 살짝 피 채우고. 오케이. 자, 이거 다이노한테 보내놓고. 아, 이거 셸리한테 간다. 오케이, 셸리 잡았고.
피해주고 바로 펑. 나이스. 야, 궁극기 가는 도중에 그냥 다이너 녹아버리는 거 싫어하냐? 와, 틱 진짜 엄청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들. 자, 랜덤 듀오도 하드 쌉 캐리 해버리는 클래스. 역시 틱, 역시 좋은 brawler를 해야 재밌어. 브롤스타즈는. <laughs> 사기 brawler를 해야 돼. 그런 의미에서 콜레트의 스타파워 좀 얻어서 해보고 싶은데, 아, 야, 왜 이렇게 스타파워 요즘 안 나오는지. 사실 뭐 스타파워 없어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긴 한데. 오케이. 스프라우트도 비빌만 하지. 사거리가 엄청 긴데 틱이. 오케이, 아래쪽에 쏘는 거 막아주면서 상자 내가 먹도록 할게요. 오케이, 견제해주고. 상자 못 먹게, 상자 못 먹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안 보여. 애들 어디 갔어? 오케이, 저리 가지고. 아, 야, 저 오른쪽에 저거, 아, 거슬리는데. 자, 궁극기 찾고요. 자, 궁극기 찼으면은 한참 뒤에 딱 설치해놓고, 오케이, ammo 채워서 그 궁극기에 가는 동안 또 궁게이지를 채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가서 박아라, 가서 박아라. 아, 까비. 자, 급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박아주면 되고. 자, 지금 오픈 필드긴 한데 무빙으로, 무빙으로. 아, 이거 안되겠다. 자, 오른쪽에도 지금 적 확인했기 때문에 살짝 물러나야 돼. 우리 포코님 살짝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위에서 양각 잡힐 수가 있어가지고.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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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안 다냐? 아, 오픈 필드에서는 틱이 좀 안 좋기 때문에 벽을 최대한 이용을 해줘야겠죠? 피해주고. 오케이. 자, 각을 잘 봅시다. 지금 ammo 빨리 차는 스타파워를 들고 나왔는데도 살짝 딸리는 느낌. 오케이. 해주고. 자, 마찬가지로 머리통 멀리 소환해놓고 멀찌감치. 아, 멀리 안 갔네. 자, 위쪽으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머리통. 내 머리통 일로 가나? 틱으로 가나? 아, 칼로 가나? 칼로 가나? 칼한테 박겠죠? 박치기. 나이스. 박았고. 저 잡나요? 나이스. 잡았고. 팸. 팸 일로 올라고? 팸 일로 올라고? 나 포코 뒤에 있다. 내 팀 지금 뒤에 있다. 아, 진짜 이거 ammo를 좀 채워서 뿌려야겠는데? 오케이. 오, 밟았다, 밟았다. 나이스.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견제, 견제, 견제. 나이스 잡았고요. 칼은 조심해야 돼. 궁극기 채워주는 순간 나 아프기 때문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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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laughs> 뭐야. 안 오네. 곰탱이, 곰탱이? 어우, 야, 니타가 맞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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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나 곰탱이 아픈데? 나 곰탱이 아프다. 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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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기. 아, 나이스. 와, 곰한테 썰릴 뻔했네. <laughs> 자, 이 맵에서 포코를 들고 나오는 거는 <laughs> 좀 안 좋은데 일단은 캐리 해드렸고요. 자, 다음 판 또 달려봅시다. 이거 딱 6발만 깔끔하게 맞추면은 궁극기 바로 찬단 말이죠. 그래서 다이너마이크가 두 개 다 동시에 먹을 수 있겠죠? 오케이. 맞고, 아래쪽에도 틱이다. 아래쪽에 틱이랑 8비트 오는데, 자, 이거 봐. 이거 거의 다 맞췄다. 오케이, 나이스. 한 대 더 맞추면 공 차거든요. 오케이. 자, 궁극기 바로 소환해주고 틱한테 갑니다. 쟤 죽었다, 쟤 죽었다. 야, 어디가, 어디가. 야, 내 공 어디 갔어? 아, 잠시만. 못 먹게, 못 먹게. 야, 우리 다이너마이크 잡히면 안 되는데. 아, 잠시만. 이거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팸 잡아야 된다, 진짜로. 나이스. 잡았고, 이거 가젯 있기 때문에 궁극기 날라오면 가젯으로 피하면 되거든요. 오케이.
자, 다이노 압박, 다이노 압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이노 일로와. 아우, 피해주고. 딱 거리 조절하면서 다이노보다 훨씬 긴 사거리 이용해서 압박 해주면 됩니다. 팸 안 하냐, 게임? 오케이. 팸 안 하고, 궁극기 소환하고, 팸 포기한 거 같죠? 자, 가자. 다이노한테 가면 무조건 한 방이거든? 가자, 가자, 가자. 어딨냐, 어딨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저기 어디를 그렇게 열심히 도망가? <laughs> 아오, 궁극기 피했고, 나이스. 머리통 나이스. <laughs> 마지막에 <laughs> 화내면서 죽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오케이, 여기 다 죽어가고. 오케이, 다이노 조심, 다이노 조심. 아, 아이고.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야, 마지막에 화내서 죽은 거 너무 웃겼어. <laughs> 오케이, 이거 우리 팀 살짝 기다릴게요. 저 큐브 워낙 많아가지고 팀원 좀 기다리면서 큐브 먹게 하고 애들 어디 있는지 가서 잡아봅시다. 자, 이거 저거 다 먹으면 큐브 20개거든요? 어딨냐, 어딨냐? 위에 있냐? 여기 없으면 오른쪽에 있는 거거든요, 저기? 저기 있거든요? 오케이, 확인, 확인. <laughs> 그냥 싹 다 터져버리죠, 이거? 데미지 지뢰 작은 거 하나당 2800. 와, 지렸고. 야, 이게 틱처럼 진짜 좋고 쉬운 brawler도 없단 말이야. 가젯으로 도망까지 갈 수 있어가지고, 와, 틱 가시죠, 틱 갓. 자, 일단 다음 거 서지 조심해야 돼. 야, 서지는 진짜 조심해야 된다. 서지는 순간이동으로 한꺼번에 붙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콜트 어디가, 콜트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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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무빙 하나, 무빙 하나, 콜트 무빙 하나? 야, 우리 대리 죽어? 야, 콜트 저거 <laughs> 이제 독구름 맞지, 그치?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요. 야, 서지가 데미지는 참 세. 너프를 심하게 먹긴 했지만 스타파워가. 오케이, 스타파워 없으시네 어차피 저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젯 있으려나? 가젯 있으면은 살짝 위험한데. 일단 부활했고. 얘네 괴롭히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얘네 괴롭히자. 이거 먹어주고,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오, 대릴 들어가서 오케이, 큐브만 먹고 빠지고. 야, 아래쪽에 틱 뭐냐 저거. 야, 저거 뭐야. 저 틱 뭐야. 야, 비까지. 비까지 확인. 나 틱을 잡아야겠는데? 야, 일단 비 잡아. 이거 비 잡아. Moving, moving, moving. 딱. 가젯 무빙. 간다. 머리통 간다. 머리통 간다. 오케이, 머리통 쓸 필요 없고. 바로 다음 대상 찾아서 달려갑니다. 어디가, 어디 가야? 어디 가냐? 어디로 가냐? 어디 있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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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또 머리통, 또 머리통. 가서 잡아, 가서 잡아. <laughs> 오, 밀쳐냈어. 야, 머리통이랑 왜 이렇게 열심히 싸우냐? <laughs> 야, 머리통이랑 너무 열심히 싸우는 거 아니야? 야, 조심, 이거 조심. 일로와, 일로와. 너도 머리통이랑 싸워. <laughs> 아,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야, 모티스가 와도 궁극기가 있으면 두렵지 않다는 점. 아, 이게 틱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듀오 showdown 4판 연속 쌉carry 한 것 같은데요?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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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이렇게 4판 연속 쌉carry 하면서 틱이 확실히 버프 먹고 좋아진 거를 제대로 체감한 것 같습니다. 진짜 틱이 원래 약점이라 하면은 궁극기가 좀 채우기 힘들다는 그런 점이었는데 이제 궁극기가 너무 채우기 쉬워져가지고 사기 브롤러 대열에 올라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틱 있으신 분들은 또 얼른 너프 먹기 전에 꿀 빨러 가셔야 돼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홀릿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